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인사드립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는 십칠 장 자산운용회사에 대해서 이 자산운용회사가 운영하는 다양한 펀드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첫 번째로는 흔히 우리가 뮤추얼 펀드라고 부르는 개방형 공모집합 투자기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두 번째 영상에서는 우리가 흔히 헤지 펀드라고 부르는 전문 투자형 사모집합 투자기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다른 다양한 펀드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고 이 장을 마무리할게요. 상대적으로 이 뮤추얼 펀드와 헤지 펀드에 비해서 이 다른 펀드들은 중요도나 지금 현재 비중이 조금씩 떨어지기 때문에 간략한 소개를 하는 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뮤추얼 펀드나 헤지 펀드 외에 다른 투자기구가 무엇이 있느냐? 먼저 폐쇄형 공모집합 투자기구. 그러니까 아까 일반적인 요즘의 뮤추얼 펀드는 개방형이라고 했는데 이것이 아닌, 개방형이 아닌 폐쇄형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먼저 살펴볼 거고요. 두 번째로는 신탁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단위 투자 신탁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조금 살펴볼 거고, 마지막으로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는 상장지수 투자 신탁, 그래서 흔히 영어로 이티에프라고 불리는 이 새로운 형태의 펀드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면서 이 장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먼저 폐쇄형 공모집합 투자기구, 폐쇄형 펀드인데요. 이 폐쇄형 공모 펀드는 폐쇄형이라는 것은 개방형이랑 다르게 투자자가 들어오고 나갈 수가 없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뭐 옛날 이제 그 인터넷 유행하는 것처럼 들어올 때 네 맘대로지만 나가는 것은 아니다, 뭐 이런 것처럼 처음에 들어오기로 했으면 무조건 그 펀드가 만기가 될 때까지 나가지 못하는 그러한 형태가 바로 폐쇄형 펀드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새로운 투자 자금이 들어올 수도 없고 기존 투자했던 사람도 빠져나가기 어려운 그러한 점이 바로 단점으로 부각되어서 최근에는 대부분이 open-end 뮤추얼 펀드에 몰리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이 폐쇄형은 어떠한 특징을 지니느냐? 일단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추가적으로 자본을 조달하는 것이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이 운영을 하기가 어렵잖아요. 왜냐하면 자금이 더 커야 수익을 내기 쉬울 테니까. 그래서 이 개방형과 다르게 이 폐쇄형에는 차입을 허용해 줌으로써 만약에 자금이 더 필요하면 빌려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허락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폐쇄되어 있기 때문에 환매가 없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헷갈리실 수 있는데 항상 이 펀드에서 환매라는 것은 펀드 매니저랑 투자자가 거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펀드 자체와 투자자가 거래하는 거지 내가 다른 투자자에게 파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환매는 존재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펀드 매니저 입장에서도 추가 신규로 투자가 들어온 것도 아닌데 어떻게 돈을 돌려주냐, 이런 의미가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환매가 없고 새로운 신규 투자가 들어올 수 없어서 자기 자본을 조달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러면 이 기존의 투자자도 환매가 안 되는 상황에서 그럼 어떻게 내가 투자를 종료할 수 있느냐, 그 유동성을 확보해주기 위해서 우리나라의 폐쇄형 closed end 공모 투자 기관 투자 펀드는 반드시 상장을 해서 주식처럼 거래를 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투자자가 더 이상 그만할래 싶으면 펀드 매니저에게 환매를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다른 누군가가 내 이 주식을 사주면 나는 이 펀드의 주식을 팔고 그 대신 탈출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투자자들끼리 집합투자증권을 사고 팜으로써 새로운 신규 투자자가 들어오거나 아니면 기존의 투자자가 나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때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될 것은 이것은 투자자들끼리 일어나는 일이지 그것은 전혀 이 펀드 자체의 자금에 변화를 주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펀드의 자체는 거래에 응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차이가 존재한다. 그 다음 이 단위 투자 신탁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이거는 Unit Investment Trust 해서 유아이티라고 줄여서 부릅니다. 이거는 신탁의 한 가지 특징인데 이 신탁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 자본시장법을 보면 신탁업은 별도로 규정이 되어 있어요.
증권 매매, 중개, 집합 투자, 투자 자문, 투자 위임, 그 외에 신탁업이 또 존재를 하는데, 이 신탁이라는 것은 어, 우리가 흔히 보는 미국식 이 금융 시스템, 경제 시스템에서는 별로 찾아보기 어려운 것이고, 이 전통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영국이나 유럽의 중세시대와 연관이 있어요. 중세시대에는 영주가 있잖아요. 이 어떤 나라를, 어떤 땅을 다스리고 있는 이 영주가 있습니다. 근데 이 영주에게는 여러 가지 의무가 있어, 있고, 그리고 가끔씩은 영주가 다스리는 땅이 서로 흩어져 있거나 멀리 있어서 자기가 직접 가보지 못하는 경우도 존재를 합니다. 그런데 이들 귀족이죠. 귀족들이 자손, 자기 자식들의, 그러니까 아들이나 딸에게 자신의 땅을 물려줄 때 문제가 발생을 할 수 있어요. 자, 제가 각고의 노력 끝에 간략하게 어, 유럽의 지도를 그렸는데, 이 영주들은 그 당시에 이동을 할 일이 되게 잦았어요. 예를 들면 뭐 프랑스의 어느 이쪽을 다스리는 영주가 있는데 저도 상속을 받아서 여기에 땅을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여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생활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흔히 겪는 문제가, 또 중세하면 또 우리가 무슨 사건이 있었죠? 바로 십자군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전쟁을 참가하려고 여기에 이스라엘이 있다 칩시다. 그러면 이 사람은 이렇게 배를 타든지 해서 이 엄청난 길을 가서 다시 전쟁을 끝내고 또 와야겠죠. 근데 이 길이 때로는 일반적으로 보통 수개월, 때로는 일 년, 심지어는 못 돌아오는 경우도 존재했죠. 그래서 이러한 중세 시대에 자연스럽게 발생한 것이 바로 신탁입니다. 이 여기 사는 영주가 자기의 땅을 놓고 지금 전쟁에 참가하러 가면서 자기가 믿을 수 있는 사람, 부하에게 내 아들이 지금 현재 아홉 살인데 예를 들면 십오 세가 될 때까지 당신이 잘 관리를 하다가 아들이 성인이 되면 물려줘라 라고 한 게 바로 신탁의 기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탁을 보면 이게 한자로는 믿을 신, 이렇게 믿을 신자를 쓰는 거를 알 수 있고, 이 탁자는 맡기다의 탁자예요. 그리고 영어로도 트러스트, 믿는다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누군가 내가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나의 자산을 운용을 할 것을 맡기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런 의미에서 사실 그 하는 행동은 자체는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있는 자산 운용과 동일합니다. 하지만 이 신탁이 가지는 몇 가지 차별점이 있는데, 첫 번째로 대부분 원래 목적이 뭐라고 했죠? 결국 원래 발생한 근본적인 이유는 상속 문제예요. 근데 상속을 하려고 하는데 이 중간 관리자가 삥땅을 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그래서 얘의 역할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것이 이어져서 이 신탁에서는 몇 가지 규칙이 존재하는데, 첫 번째, 자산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기간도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수혜자도 정해져 있습니다. 이렇게 이 여러 가지 사항을 이미 신탁을 맡기는 순간에 정해 놓아야 안심을 하고 떠날 수 있겠죠. 그리고 나서 돌아왔을 때, 어, 너 왜 내 말대로 안 했어? 그럼 얘는 어, 교회로 가서 따져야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처벌을 할 수 있도록 명확하게 계약이 정해지는 그런 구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특징을 따라서 현대 신탁도 이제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지금 저희가 배우는 단위 투자 신탁도 그런 의미에서 받아들인다면 조금 더 쉽게 왜 이렇게 되어 있는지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돌아와서 단위 투자 신탁은 만기와 투자 금액 그리고 자산을 어디다 투자할지 투자 대상이 다 고정되어 있는 집합투자 기구입니다. 그래서 일종의 폐쇄형 집합투자기구라고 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새로운 투자자가 들어온 게 아니라 처음 약속한 사람만 계속 끝까지 정해진 기간 동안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중간에 유입이 없잖아요. 그래서 개방형이 아니라 폐쇄형으로 분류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러므로 추가 자금 조달이 어려운 특징을 가지겠죠. 하지만 이에 더해서 일반적인 폐쇄형 펀드랑은 다른 점이 뭐냐면, 처음에 약속한 자산 구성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 단위 투자 신탁은 저희가 돈을 받아서 주식시장 인덱스처럼 운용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주식시장 인덱스 그대로 해야지 딴 곳에 투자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흔히 우리가 보는 뮤추얼 펀드의 경우는 원칙은 정해져 있지만 우리는 뭐 주식에 투자하는 펀드입니다, 뭐 채권에 투자하는 펀드입니다, 이렇게 원칙은 정해져 있지만 그것을 세부 종목까지 일일이 간섭할 수는 없잖아요, 투자자가. 하지만 이러한 단위 투자 신탁에서는 그러한 자산 구성이 상대적으로 구체적으로 되어 있다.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고, 이 단위 투자 신탁은 또 법적으로 봤을 때 아까 다른 뮤추얼 펀드나 이런 것이 보통은 상법에 따른 이 주식회사 형태로 발행이 되어서 이 집합투자증권이 주식처럼 발행이 된다면, 신탁의 경우는 따로 이 상법이 아닌 신탁법의 규제를 받기 때문에 법적으로도 조금 차이가 존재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신탁 자체는 우리나라에서 엄청 유행하고 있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그 우리나라의 신탁이 많이 활성화는 되지 않았고, 어, 그래서 막 여러분들께서 많이 찾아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러한 형태도 존재한다, 이렇게만 받아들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상장지수 투자 신탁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이거는 지금까지 나온 여러 가지 펀드 상품을 다 짬뽕을 시켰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겠어요. 이게 흔히 Exchange Traded Fund 해서 이티에프라고 부르는 건데, 상장되어 있다. 그래서 상장이 붙어서 상장되어 있다. 그리고 지수에 투자하는 그런 형태의 신탁, 이 투자 신탁이라고 쓴 펀드랑 동일한 의미로 받아들이셔도 됩니다. 그래서 지수에 대해서 투자하는 그러한 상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장되어 있다는 것은 폐쇄형과 유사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까 말씀드린 게 폐쇄형 펀드에서는 기존 투자자가 나가기가 어렵기 때문에 상장을 의무화해서 다른 투자자에게 내 권리를 팜으로써 투자를 종료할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죠. 그거랑 마찬가지로 이 상장지수 투자 신탁, 이 이티에프도 주식시장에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언제든 주식시장에서 이 이티에프를 찾아서 사고 팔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팔고 사는 그 상대방은 다른 투자자가 아니라 마치 개방형처럼 그 자산운용 회사예요. 그래서 개방형의 특성을 또 가지고 있는 거죠. 내가 사면 그만큼 이티에프가 더 발행이 되는 거고, 팔면 이티에프가 줄어들면서 투자 자금이 유출되는 겁니다. 근데 더구나 주식시장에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빈번하게 일어날 수 있다. 그것이 또 뮤추얼 펀드와 차이점인데, 일반적으로 뮤추얼 펀드는 이 순자산 가치가 엔에이브이가 계산이 되는 것을 확인하고 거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봤던 late trading 같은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서인데요. 이러한 이티에프의 경우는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어서 실시간으로 가격 변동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것이랑 상관없이 언제든지 내가 이 영업시간 중에 계속 거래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상장지수 투자 신탁은 아까 봤던 단위 투자 신탁과도 비슷한 면이 있는데 자산 구성이 사실상 고정되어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티에프를 상장을 할 때는 우리의 목표는 뭐다라고 명시를 해요. 예를 들면 코스피 이백 지수를 그대로 똑같이 따라하겠다. 이런 식으로 추종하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이러한 전략을 패시브 전, 패시브 펀드라고도 부르는데요. 이것은 액티브하게 펀드 매니저가 무언가 해보는 게 아니라 수동적으로 그 현재 자-, 주식시장을 그대로 모사하려는 그러한 경향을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자산 구성이 그냥 특정 금융지수, 예를 들면 코스피 아니면 채권 뭐 가격 지수, 뭐 홍콩 시장 지수 이런 지수들을 추종하기 때문에 사실상 펀드 매니저가 할 역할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운용보수가 적게 책정이 되고 그러므로 이 투자자들의 관점에서는 수수료를 적게 떼니까 더 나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차이가 존재합니다. 이 이티에프는 상장이 되어 있어서 내가 거래하기 쉽고 그 다음에 수수료가 적은 반면 그리고 주식시장을 그대로 모사하기 때문에 분산 투자가 잘 이루어진다라는 장점들이 있어서 이 개인 투자자들이 아우 나는 무슨 주식 사야 될지 모르겠어 라고 하는 경우에 많이 투자 선택을 하는 그러한 방식으로 발전을 해오고 되게 최근에 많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 자산운용회사와 그리고 그 자산운용회사가 만들어서 판매하고 운용하는 다양한 종류의 펀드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이번 시간에 배운, 이번 장에서 배운 다양한 종류의 펀드, 집합투자 기구, 그 중에서도 특히 대표적인 뮤추얼 펀드나 헤지 펀드에 대해서 그 차이를 명확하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또 한 가지 유의하실 점은 이 뮤추얼 펀드가 규제가 많은지, 헤지 펀드가 규제가 많은지, 뮤추얼 펀드가 투자자를 대중에게 모집하기 때문에, 일반 투자자를 모집하기 때문에 규제가 더 많다는 점, 그리고 그 운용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런 점을 중점으로 어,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칠 장 문제는 이 펀드의 순자산 가치, 이 엔에이브이를 계산해보는 그런 문제들을 내드릴 테니까 한번 실제로 해보시고 그 과정에서 이 우리가 투자자로서 어떠한 일들을 겪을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제가 까먹을 뻔 했는데 이 십칠 장 자산운용회사와 관련해서 또 제 지인 중에 이 금융감독원에서 자산운용회사에 대한 관리감독 업무를 수행하였던 분을 제가 초빙을 해서 짧게 또 특강 형식의 영상을 찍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중간고사 이후에 시청하시면 되니까 참고해 주시고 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분께서 이 자산운용회사와 그리고 금융감독원과 같은 이런 감독기구의 역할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재밌는 다양한 얘기를 해주실 예정이니까 그것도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